안녕하세요, 제주한바퀴입니다. 제가 지금 어디 왔냐면은 별거는 아닌데 구독자 이벤트로 귤 좀 따러 왔어요. 한 5박스 정도만 어떻게든 좀 만들어 가지고 한번 이벤트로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 귤을 좀 따고 나서 다시 좀 이야기 좀 할게요. 요런 좀 작은 귤들이 맛있더라고요. 작은 귤 위주로 좀 딸게요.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다. 다 너무 커. 너무 자라게 냅둔 거예요, 이게. 원래 따줬어야 되는 건데 한번 먹어볼게요. 귤 맛있는데요? 와, 이 귤밭이 엄청 넓네요. 여기 귤도 작고 많이 열렸네요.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귤을 따실 때 요 가지가 안 상하게 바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잘라줘서 이게 삐죽한 게 없어야 돼요, 가지가. 그래야지 이 귤들끼리 있을 때 서로 찌르는 게 없어가지고 상처가 덜 나요. 그래도 이거 따실 때 이거 좀 조심히 따셔야 되고, 귤 따기 알바 같은 거 하실 분들은 이 영상 많이 보시면 참고될 것 같네요. 일단 몇 가지 따고 <clears throat> 차에 실어 놓고 다시 오겠습니다.
참 싫었는데? 무거워, 무거워. 다녀왔습니다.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못해서 오늘 제가 귤을 좀 따왔어요. 열심히 따왔는데 손이 좀 까져가지고 따가워서 속도가 좀 많이 안 났어요. 그래갖고 생각보다 많이 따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10kg 한 5박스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요. 추첨을 해서 보내드릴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일단 오늘 날짜 11월 15일부터 11월 17일까지 댓글 남겨주시는 분에게 할 생각이고요. 참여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구독하신 분이어야겠죠, 당연히. 두 번째는 좋아요 버튼 하나 눌러주시고요. 세 번째로 연락 가능한 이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주 공정한 추첨 방식으로 해가지고 17일 날 추첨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귤을 많이 못 따왔지만 다음번에 기회가 될 때마다 이런 이벤트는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해요. 그리고 유튜브로도 이제 수익이 아직은 발생을 안 하고 있는데 발생하게 되면은 또 이벤트를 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번 당첨이 안 되시더라도 기회를 많이 만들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별거 아닌 그냥 귤이지만 그래도 제가 열심히 따왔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까진 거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싱싱해. 가면 딱 숙성돼 갖고 도착하면은 맛있게 드시겠네.